안개 낀 어느 아침, 한 남자가 개와 함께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강아지가 갑자기 물로 뛰어들었어요. 놀랍게도 강아지는 물에 떠 있으려고 애쓰는 작은 다람쥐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개가 헤엄쳐 돌아와서 다람쥐를 강가에 부드럽게 올려놓았어요. 남자가 생명의 징후를 확인했는데 다행히 아직 숨이 있었습니다. 수건으로 다람쥐를 감싸고 급히 동물병원으로 갔어요. 의료진이 숨쉬는 것을 돕기 위해 산소를 공급해 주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작은 녀석이 담요에 웅크리며 마침내 안전했습니다. 곧 현관에서 자랑스럽게 앉아있으며 힘을 회복했어요. 가족들이 그를 환영하고 작은 집을 지어주었습니다. 빠르게 안기기를 좋아하는 아이가 되었어요. 항상 인간들 가까이 있었습니다. 털을 빗어줄 때 가만히 앉아서 매끄럽게 만들어주었어요. 새엄마는 그를 모험에 데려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밖에서 자유롭게 뛰어다니며 맛있는 견과류를 갉아먹었어요. 어느 날 그를 요정으로 치장해주었어요. 날개까지 다요. 그들의 사랑이 그를 세상에